안녕하세요. 까칠한 형아의 범이에요. 오늘은 4일차 되는 날인데 제주도 투어. 오늘은 이번 4일차에는 한남리 아니지. 친할머니 집을 갈 겁니다. 근데 친할머니 집이 여기서 40분이에요. 차 타고 40분. 너무 멀어요. 아까 제 1학년 때 친구를 만나고 왔거든요. 할 얘기가 없어요. 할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서로 서 있다 왔죠. 아무 소용도 없었습니다.
전복도 샀어요.
전복은 아까 가는 길에 샀는데 친할머니가 전복 쪽을 잘 끓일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까칠형의 동생 수민이에요.
어디 가고 있습니까?
친할머니 집에 가고 있어요.
어딥니까, 그게?
향남리, 서귀포시.
서귀포시
그 다음은 생각이 안 나요.
남원읍
나무는 향남리.
한남리에 친할머니 집이 있어서 가고 있는데요. 근데 밀감이 아직 안 익어가지고 나올 줄 모르겠네요. 생각해보니까. 나왔으면 좋겠다. 가서 물놀이 한다고 해가지고 수영복을 챙겼는데 그 마당에 풀장이 있대요. 풀장이 큰 거. 그거를 작은 아빠 한다고 그러던데 할게요. 가서 무조건 해야지.
물놀이 하고 재미있게 놀다 올 겁니다 하고 마무리.
자, 이제 일주일 동안 있을 텐데요. 그러면은 제주 투어
오, 들어간다. 좀 들어갔다.
10일이 끝나네.
좀 많이 들어간대, 좀.
응.
기네요, 엄청.
저기에서.
그러니까 많이 들어갔어.
마치고 또 외할아버지 하고 비행기 타고 포항 갈걸?
가서 친할머니 집에 가서 찍을게요, 다시. 제주도 길거리입니다.
차에 모기가 있나?
제주도 길거리.
친할머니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친할머니냐 내가.
네, 저희는 이제 친할머니 집에 왔습니다.
네, 귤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귤이 있어요.
황금향. 황금향. 약간 한라봉 같죠? 한라봉. 여기
황금향이 뭐야?
그런 게 있어.
한라봉이겠지. 한라봉이라고 했잖아.
황금, 아, 한라봉입니다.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나왔습니다.
형, 내 옛날 사진 좀. 내 애기 사진 좀 보여줘.
자, 오수민의
이거 저입니다.
옛날 사진
이거 저예요, 저. 저. 이거 형아, 형, 이거 나, 이거 우준민.
이렇습니다. 여기 시골이어가지고요.
다 옛날이에요.
물놀이 풀장도 있고요.
이렇게 수영장도 보여주자.
수영복 없어도
수영복 가져왔어요.
어?
물안경이랑.
이렇게 있어.
물 좋으면 더 받으면 돼.
물
더 받을까? 찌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는 수영장에서 놀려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물이 엄청 차가워요.
형, 이쪽으로 좀 와봐. 차가워요.
차가워.
몇 분 동안 놀았는데 턱이 자동으로 움직여요. 아이, 봐봐요.
확대
<clears throat>
1.0으로 축소.
아, 형, 이리 좀 와봐. 아! 깜짝거렸네요. 아! 하지마!
왜 잡았다해?
아이고, 그래, 이제 그만하자.
잠수 해보세요. 찍어야지.
나 잠수 해볼게요.
저는 튜브를 이렇게 타고 다닙니다.
야!
이렇게. 와, 도와줘.
잠수 해볼게요.
발이 안 들어갔어요.
아, 코가. 아, 코가 맵다. 아, 하지 마! 우와, 잘한다! 차가우니까 내가 싸대기 날려줄게. 아, 저런 날 처음 봤어. 형, 진짜네?
살려줘요.
우와!
살려줘.
이거 완전 가라앉는 거랑 똑같은데, 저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잠깐만. 와, 잘했다!
자, 이번엔 네가 해봐.
주먹 던져. 많이 왔는데?
와, 안 움직여. 와, 살려줘.
아, 추워. 살려.
물 먹었다, 물 먹었다. <laughs> 수민이 물 먹었어.
아, 왜 나왔어?
<laughs>
야, 괜찮아? 아. 요거 30분 쉬기 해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저희는 더 놀다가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끄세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 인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 봅시다. 내일은 바닷가예요.
맞아요.